목숨을 거둬주지.
여러분, 로또는 여기에 있습니다. 에픽세븐 선발전 오셔서 그냥 반격헤드 고른 다음에 운 좋게 반격 많이 하면은 그게 로또야.
살고 싶다면 복종.
그녀를 위해서
다른 거 다 필요 없어.
방해한다면 쓰러뜨릴 뿐.
아무것도 모르면서. 아, 촌스러워.
해볼 만한 상대로군.
제법인가?
유지력도 없잖아.
연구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유지력도 없거든요.
지금이라도 도망가세요.
화라비벨이네. 우와. 그것도 아니네요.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clears throat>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걱정하지 마요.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무릎 꿇려주마.
두렵다면 도망쳐라.
삼스. 안 쓰면 기절이야?
덤벼! 상대해주지. 이게 내 정의다!
방증팩이 적으로 얘를 잡겠다?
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 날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지.
야, 이거 원콤 나나? 설마? 한테네?
전부 조각내줄게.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죽을 뻔. 리얼 죽을 뻔.
아! 도전하는 거야?
얘가 먼저 오네. 얘를 때릴 거야. 아까.
눈에는 내 모습, 입엔 내 이름이.
내가 상대하지. 헛!
상처.
새로운 마법이 느껴지는군요. 제가 치유해드릴게요.
때릴 방법이 없어요, 이제.
질싸움은 하지 않아.
얘 쿨 돌 때까지.
조율자의 권한을 통해 어긋난 선을 재구성한다.
야, 조엘이 2.7이야?
날 상대하기엔 100만 년은 일러.
대단하구만.
차!
오거라.
피차고 있죠?
숨을 끊어주마.
맞으면 열심히.
집중해.
아니, 얘만 때리세요, 어떻게?
걸쳐대는 놈들이 누구지?
아니, 손컨 하시나?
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
그럼 암속이라서 피가 잘 차요, 지금.
올바른 길로 인도해주지.
기어오르지 마. 내가 나설 차례인가?
몇 턴이야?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디리벳 몇 턴이야? 어딨어? 벌써 1턴이야?
때가 됐.
난 아니다.
아니, 디리벳만 치냐, 무슨.
물러나라, 떨거지들.
적당히 해야지. 아니, 저 너무한 거 아니야?
와라.
보기 정말
예전처럼 숨지 않아요.
아주 좋아요.
물러서지 마세요. 맞설 힘을 드릴게요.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제법인가?
폐기 버프는 없어졌어.
질싸움은 하지 않아.
놀고 있던 내 검도 일할 때가 됐어. 준비됐지?
힘을 보태지.
아니, 협공.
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
그녀를 위해서라면.
덤벼! 상대해주지.
도전하는 거야?
얘 기절. 형, 이거 디리벳 잡으면 될 듯?
기분 나빠.
지키기 위해 연구하는 겁니다.
못 잡나? 그럼 얘 명감. 아, 어차피 풀지? 맞다.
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
폐기 버프 없어졌어요, 일단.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
저는 스택 쌓였어. 한테는 안 돼.
목숨을 거둬주지.
야, 이거 좀 많이 역한데? 타겟팅 바꿔야겠다.
두렵다면 도망쳐라.
체력이 하도 높아서 27,000이었는데 지금 최대치 열광 까인 것까지 4,000 달았어.
일그러진 이 공간. 새로운 법칙을 부여한다.
해볼 만한 상대로군. 절대 질 수 없어!
야, 디리벳으로 누워? 근데?
질싸움은 하지 않아.
많이 역겨운데?
널 정화시켜주마.
촌스러워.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상처.
설쳐대는 놈들이 누구지?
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어차피
날 상대하기엔 백만 년은 일러.
침묵? 괜찮아.
갸! 목숨을 거둬주지. 헛!
상처.
그녀를 위해서.
와, 행계 땡겨지는 거 봐. 얘 또 땡겨, 행계를. 얘.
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
미쳤다. 진짜 캐릭터.
제법인가?
기어오르지 마.
내가 믿는 건 이 검뿐이야.
쿨이죠?
이겼으니 그만하래.
아, 노잼. 아, 이거 내 스타일 아닌데 이거.
싫은데.
아니, 다 무로제 고르세요 근데? 얘가 그렇게 좋아? 그래, 무로제 밴할게.
내가 상대하지.
두려움에 떨고
보자. 어떻게 할 거야?
질싸움은 하지 않아.
그냥 조에릭.
빛의 이름으로 방해하지 마세요.
데스티나. 홀. 누.
각오는 됐나요?
창을 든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나 세실.
レムの出番ですね。
렘.
새로운 적을 분석합니다.
오세크 밴해야지. 이건 좀 힘들 수 있겠다. 조에릭이 누렁이 견제가 되거든요, 이게.
감히 가로막는 거냐? 야생을 끝내자. 죽는 게 소원이라 맹세의 자녀.
오.
내 부름에 응답하라.
타락한 기운이 느껴지는군. 파괴된 균형을 바로잡는 것.
상대 덱 역겹다고. 아니, 들어 누워야지.
그것이 나의 일이다.
예상했던 반응이에요. 위기 상황이야.
반격인가? 최대한 빼두자.
얘들아, 준비해.
저 게이지.
당신은 제 도시에 필요하지 않아요.
물러나라, 떨거지들. 지금이다.
야, 협공.
집중해라.
횡기 땡겨? 미쳤다.
촌스러워.
진짜 미쳤다. 돌았다. 쿨증? 횡기 땡겨야 돼, 이거.
네가 망친 옷값은 목숨으로 받겠어.
저도. 템 좋으면 누워야지.
겁내지 마세요.
지금 봐봐. 데스티나 저항도 챙기고 1.7에 조에릭이 2.7에 속도도 빨랐고 나락의 세실리아 3.0에 화라비나 스펙을 못 받네?
같이 가요.
명령.
얘 봐봐!
만만찮은
아니 뭐 협공 진짜 재수 더럽게도 없지.
빼앗기고 부수고 무너뜨리는 것이 살아남은 자의 사명이다.
아니 이거 챔피언십 모드 뭔지 알았어요.
죗값은 치러야겠죠.
그냥 운 나쁘면 져야 돼. 누빅션 넣긴 해야 되는데 안 그러면 죽거든요 어차피.
침략자에게
<clears throat>
처벌만이 있을.
협공 너무 많이 나가.
두렵다면 도망쳐라.
야, 조에릭은 밴해야 돼. 아니 또 턴이 왔어. 누렁이 턴 한 번 잡을 때.
결과는 정해져 있어.
무능하고 어리석다.
이 기절 의미 없잖아. 저항.
내가 나설 차례인가?
갸! 내가 상대하지.
저항.
두려움에 떨고 있군. 기회를 주지.
내가 끝내주지.
기절도 안 떠 나는.
질싸움은 하지 않아.
얘 침묵 뭐 의미 없었고.
빈틈을 노리는
네.
기가 막힌다.
찬란한 빛이여.
예, 그냥 지난 판이에요 이런 거는.
서쪽의 짐승이여.
딜이 100이요? 저 230.
날 상대하기엔 100만 년은 일러.
됐다. 다음 판 하자. 그냥 근데 활합이 가져가는 쪽이 너무 유리해요. 제 전판도 그렇고 이 판도 그렇고. 예, 활합이 되네.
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
먼 옛날부터 득대 킬러는 리무류였어.
매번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응하지 않을
밋밋한 영광이 함께할 거예요.
Well, 아직도 딜러가 없는데?
너의 가치를 보여라.
사체? 사체도 제일 좋긴 한데
이번엔 내 차례. 용기를 가져야 해. 도전하는 거야?
어차피 막픽 밴이었죠. <clears throat>
절망을 음미할 시간이다. 가로막는 적들을 파멸과 공포로 물들여라. 오거라.
방어력 증가 뺏어 봅시다.
숨을 끊어주마.
이 스킬 써야 되죠 무조건.
과연 닿을 수 있을까?
얘 묶여서
처리할까요?
이거 그냥 재워요 다.
고작 그 정도입니까?
오케이.
촌스러워. 차! 행운은 우리 곁에 있어요. 제가 모두를 지키겠어요. 이제 시작입니다.
얘 풀어버리고.
부탁해요.
Good.
알겠습니다.
아, 수면 안 걸렸어?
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
그냥 잡아버리자 이거를. 그게 제일 낫죠.
これで最後だ。エキ ストラスキル黒煙。
부활 써라 이거야 그냥. 와, 저거 안 죽었어?
그곳에 있는가?
覚悟はできてるよな。
쉴드. 이 스킬까지 터지면 더 좋고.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쉴드 못 가져간다.
승부다.
비켜라. 감당해봐라.
저거 풀어버리면 돼.
なか なかやるな。なかなかやるな。なかなかやるな。ま た戦いか。
일단 얘 잡고
내가 나설 차례인가?
풀어.
날 방해한 대가는 치러야지.
그리고 재워. 이제 현바로 또
전부 조각 내줄게.
제 지식을 시험해 볼까요?
얘 재우고.
빛이여, 인도하소서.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천젤이 아예 놀아버렸죠 지금.
자비로운 레코스시여.
저거
우리 굽어 살피소서. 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
방증이면 잡을 것 같은데? 까비.
가소롭군요.
어차피 이거 제가 먼저 오거든요. 리무르로 얘 잡을 거라 믿어 그냥. 얘 수면.
今ならまだ引き返せるぞ。
よし、行くぞ。
도망치지 않을 이유는 없죠.
두렵지 않아요. 가장 어두운 곳까지 따스한 빛이 가기를.
마그? 마그밖에 미래 없어요 상대방. 그냥 마그로 주작하는 거밖에 없어. 가비? 그냥 마그예요.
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 갸! 물러서지 않으신다면 지금이에요.
지금이에요. 수면? 행계 땡기나?
이쯤이야.
가비.
살아있는 자의 냄새군.
면역 있거든요. 그리고 리무르 1턴 남았어.
모르구나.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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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なかなかや るな。なかなかやるな。よし、なら行ってみようか。
제 지식을 시험해 볼까요?
날 상대하기엔 100만 년은 일러.
예.
처리할까요?
그 재워.
더는 도망치지 않아요.
원래부터 저는 현바덱이었어요. 항상.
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 갸!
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黒き炎よ、すべてを飲み込め。
제 지식을 시험해 볼까요?
누땡이거든요. 이것도 화형 밴이면. 일단 화락.
목숨을 거둬주지.
현바 <laughs> 잘 쓴다고요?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감사합니다.
침입자를 처단하겠습니다.
죽는 게 소원이야.
아무것도 모르면서
내 자리를 되찾겠다.
내 자리를 되찾겠다.
광화주?
좋아, 한번 해보자고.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갈고 닦은 실력을 보여줘야겠네.
에? 사체?
받아낼 수 있겠어?
그냥 누렁이 밴해두면은 얘 보험도 낼 수 있고 행기를 안 땡기면 된다 그건가? 이게 폴리티스가 있어가지고 잘 봐야 돼.
아, 가로막는 거냐?
파사의 창? 파사의 창 확인했어요.
처형의
10%라 생각해야 돼, 저거.
나약한 것들!
나약한 것들.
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써도 상관없죠? 흰게 보면.
빛이여, 나에게 힘을!
무능하고 어리석.
폴리티스 있어서.
복수를 원한다면 대가를 치러야겠지.
잠깐만. 광화주가 면역이 걸린 거를 봐버렸는데 내가 잘못 봤나?
자, 누구부터 처리해줄까?
괜찮아. 어차피 화랍이 못 잡잖아.
다 태워버려!
아!
방해하지 마세요.
저항?
위기 상황이야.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명감이라도 걸어둡시다. 그러면 사체. 저항?
비키지 않으면 죽는다.
죽는다. 누구 잡게?
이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태울 광염이다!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귀엽네. 죽었죠? 화상.
귀찮으니까 한 번에 덤벼. 나는 영웅의 운명을 타고난 자, 운명의 맹세코 너를 베어주지!
엠마 가면냐고요? 네. 어제 점수 좀 올려두고 잔 걸 잘한 것 같아.
패배를 안겨주지!
아, 이게 호의 버프도 있어서 그래요. 방금은.
차!
죽는 게 소원이라면.
얘들아, 준비해.
내가 상대하지.
이지.
지옥의 문을 열어주마. 오합지졸이군.
펠리안. 페이라벤. 똑같이 가겠다.
살고 싶다면 복종해라.
그래?
목숨을 거둬주지.
아무것도 모르면서.
나는 틀리지 않았다. 야, 해봐. 너 누렁이 골라봐. 찍어봐 한번. 방금은 애초에 화라비를 잡기가 되게 힘들었어요. 제가 누렁이를 밴을 해버려가지고. 상대 이제 약간 그 PTSD 왔거든요. 아까 누렁이한테 당해봐가지고.
저걸 처리하면 되지?
슈?
待っててくれたの？
에밀리아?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면역을 버틸 수 있다?
아, 제 차례인가요?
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
비올레통? 천젤? 그럼 남국이. 그냥 램? 해줘.
파멸의 발소리가 들리는군.
집빌?
최선을 다하죠.
아니 이건 그냥 지릴리 밴아웃 해도 되겠는데? 예, 란 밴. 이게 반각이 없어도 잡을 수는 있단 말이야, 제가. 그래서 고른 것도 있어요, 지금.
상대는요?
그리고 사쇄라서 행기가 땡기죠, 제가.
물어뜯을 겁니다.
실례.
실례.
제가 공격할까요? 눈 깜짝할 사이.
제 총은 표적을 놓치지 않습니다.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슈가 최대 변수다. 반격?
위기 상황이야.
반격 맞아도 괜찮아.
좋아요.
아싸.
물러나라, 떨거지들. 날 도와라.
상처.
실례.
아이고야, 미안하다, 야.
心配しないで。
그렇게 됐다. 뭐 이기라는 판이죠, 이 정도면.
困った子にはお仕置きね。おとなしくして。
자살쇼인가 이거? 폴리티스한테 맞으려고?
걱정하지 마.
응급구조 키트네요. 그래서 내가 디버프 덱 할 것 같아서 응급구조 키트를 꺼냈구나 방금.
제 차례인가요? 좀 아플 겁니다.
얘들아, 준비해.
기절. 핫!
꼭 승리하겠습니다.
협공.
부탁합니다.
저리 비켜.
뭐야? 아, 진짜 나가네요. 쏘리.
날 보고 넋이 나갔군. 어떻게 처리해줄까? 내 도움이 필요하지?
활아비 찌르고 싶잖아 너. 절대 안 나가죠. 이게 활아비 스노우볼이에요.
잘 가라.
내가 상대하지.
결국은 활아비를 못 잡아. 또 문제가.
죽어라, 버러지.
상대는요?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이도 양단!
Good. 얘 밴이 맞는 것 같아. 활아비 가져간 쪽이 지금까지 다 이겼어요.
목숨을 걷어주지.
네, 상대 활아비.
발악은 끝났나요?
얘네들 조합으로 가자. 그럼
제법인가?
이거 완전 헤로라 나오기 좋은데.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용건이 있나요?
란 남고.
간
제가 공격할까요?
셀린? 나 3kill 안 쓰면 돼. 얘.
ふん、また戦いか。
리무루. 집빌 견제 둘 다 돼요, 저.
상대해주지.
이렇게 한다? 나 그럼 그냥 란 밴하고.
どうしてそんなに見つめてくるの？
광역기가 없잖아. 막 속집이야? 아니, 그러면 인정. 속집이고 속도가 진짜 빠른 거예요.
두려움에 떨고 있군.
아니죠. 일단 한번 긁어놔.
몸서리쳐라!
속박 걸렸어요?
죽는 게 소원이야.
저러면 너의 능력 모두 파악해서 맞아도 상관없어.
맹세의 자녀.
그리고 이거 리안나 얘가 맞는 게 차라리 나.
내 부름에 응답하라.
리안나 터졌다.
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
까비. 일단 집빌부터.
頑張ってみるわ。
아, 이거 속박 걸린 게 더 안 좋았네.
발끝도 못 따라올 텐데.
막상 또 보니까 얘 때문에.
아, 직비를 냅둘걸 그냥.
仕方ないな。
이거
제법인가?
조금 실수했다.
아, 이게 정말 모르지.
직비를 차라리 냅뒀어야 됐어, 생각해보니까. 강불 있을 때.
재밌게 해봐. 맹세합니다.
벨리안 도발로 넘기는 것도 나쁘지 않았네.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여기까지 쫓아오다니.
벨리안 기절 걸겠다.
덥고 시끄럽고 사람이 역시 힘드네요.
<clears throat>
争いは避けたいんだけどな。俺の仲間に手を出すのは許さないぞ。
에밀리아? 벨리안?
너의 명은 여기까지다.
수호의 얼음 파편 진짜 애매하게 안 써.
죽음의 동료가 널 기다리고 있어.
죽을라나 이거? 호의도 있는데? 죽네.
하찮군. 모든 것을
아, 이거 좀 아쉽네. 속박을 걸지 말았어야 됐나? 차라리. 화라비.
목숨을 거둬주지.
네, 화라비 가져간 쪽이 다 이겨요.
내가 지켜줄게.
모라스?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천재.
방해하지 마세요. 내가 나설 차례인가?
기어오르지 마.
오히려 좋아.
탐나는 육체를 가졌구나.
어떤 식으로 상대해줄까?
용건이 있나요?
화라비요? 안 죽는 화라비가 더 짜증날 것 같아, 개인적으로 저는.
자, 빼지 말고 덤벼봐.
비올레토 피하면 그만이다. 얘로 지켜서 비올벤. 남국이 밴해야 돼. 여기서 일단 목표는 란이 긁었을 때 환텐을 잡아야 돼요 지금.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승리로 향하는 길 밝혀주지. 난 언제나 전력을 다해.
소울번을 쓸까? 아니다.
끝까지 막아선다면 너의 정의를 베어주마.
<clears throat> 어차피 잡았어. 야, 어떻게 하나도 안 걸리냐.
진실의 빛을 따르세요. 예상했던 반응이에요.
폴리 땡겨주고. 얘는 어차피 잡았고 얘만 잡으면 돼요.
그렇다면 어쩔 수 없네요.
강불 걸어두고 때리면은 룬도 뺄 수 있습니다.
그것이 제가 구원입니다. 촌스러워.
쿨증.
내가 예쁘게 꾸며줄게. 여길 자르면 더 예쁠걸?
반격 바로 맞아버리고 재수도 없지.
이 정도인가.
아무것도 모르면서. 얘들아, 준비해. 우리의 인형극에
막에 내릴 때가 왔군요.
막을 내릴 때가 왔군요.
강불 걸어두면 되죠 이제.
내가 상대하지.
강불 걸었으니까 바로 단일 공격.
지금이다.
알겠어요.
그곳에 있는가? 감당해봐라.
괴물이라고요? 저 유비입니다.
방해한다면
짱.
물러나라, 떨거지들.
Good!
항상 인형들의 말을
이제는 어차피 너가 가져갈 거잖아. 난 못 내준다 이거야. 그리고 그전 플레이 스타일을 봤죠? 마그랑 그런 애들.
위험해요. 비켜주세요.
위기 상황이야.
천재의 선픽은 귀한데?
감히 내 작업을 방해해?
천재를 너무 고평가하는 것 같은데 이거?
시작해볼까?
너의 가치를 보여라.
감히 가로막는 거냐?
단숨에 진압하죠.
내가 도와줄까?
슈?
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
비올레통?
몸 좀 풀어야겠네.
면역일까? 얘가? 아야, 기분 나쁘게 얘 엔딩 다음에 빨리 밴해. 밴 좀 신기하네. 남국이를 밴을 했네요. 근데 얘네 말고 디버프 대처하는 게 좋았는데. 하긴 내가 틀어버릴 수도 있었으니까.
무능하고 어리석구나. 여흥을 끝내자.
저도 페이라 밴할 줄 알았어요.
복이 함께할 거예요.
걱정하지 마요.
두려움에 떨고 있군. 모두의 침묵.
오!
너희를 처형하리라.
영 거슬리네.
해치워야겠어. 더 이상 봐주지 않아.
방해하지 마세요.
화상은 잘 안 걸렸네요. 저건 조금 아쉽고. 강불 있을 때 때려야죠, 저거.
얘들아, 준비해. 인간은 정말 어리석죠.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안타까울 따름이에요.
물러서지 않을 거예요.
가불기야. 스킬 쓰면 폴리티스한테 또 맞아.
창조자를 대신 제가 심판합니다.
근데 이거는 좀 경험 미숙이에요. 급해서 쓴 거야.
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
이제 한 대 더 맞고 아차 싶어 이제.
밋밋한 얼굴에 한심한 포즈라니.
아! 아!
네가 망친 옷값은
하면서. 보통 저런 실수 많이 하거든.
목숨으로 받겠어.
하다 보면.
죽는 게 소원.
아무것도 모르면서.
반격덱이요?
실력을 보여주겠어?
반격덱도 어떻게 보면 스펙이 돼야지 근데.
자! 의뢰를 끝내야겠어.
너희한텐 아까운 옷을 입었네.
이리 안 와?
감히 가로막는 거냐?
자, 누구부터 처리해줄까? 전부 불타버릴 때까지.
얘들아, 준비해.
퍼펙트 게임. 한 대도 안 맞았다.
촌스러워.
이거는 밴 픽에서 끝난 거예요. 이것도. Good.